안녕하세요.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에 접어들었는데요. 오늘은 칠십 대 건강 비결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은 무릎 통증이나 기억력 저하에 대해 걱정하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몸 관리만 잘하면 된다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맞는 말씀이죠. 건강은 곧 삶의 질을 결정하니까요. 그러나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몸은 점점 변하기 시작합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이 오 년마다 두 배로 늘고 근력은 매년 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청력 장애도 칠십 대의 절반 이상이 경험하죠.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은 있다. 오늘은 칠십 대가 되면 누구나 겪는 현실과 건강하게 장수하는 비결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앞으로 남은 삼십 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길잡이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째, 고기를 꼭 챙겨 드세요. 고령층의 건강을 지키는 핵심 요소 중 하나는 단백질 섭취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사람들이 채소 위주의 식단이 몸에 더 좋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손실과 체력 저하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기 섭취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증가시켜 기분을 안정시키고 의욕 저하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육류에는 세로토닌 생성을 돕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이 부족하면 우울감과 무기력증이 쉽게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최소 백 그램 정도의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닭고기, 돼지고기, 생선 같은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인의 하루 평균 육류 섭취량이 삼백 그램인 반면 동양인의 평균 섭취량은 팔십 그램에 불과한데요. 최소한 이보다 더 많이 섭취해야 근육 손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체력이 떨어진다고 느껴질 때에는 소고기나 생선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소고기에는 철분이 풍부하여 에너지를 보충해주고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아 심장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매일 적정량의 고기를 챙겨 드시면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칠십 대 건강의 핵심은 바로 단백질 섭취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사람들이 채소 위주의 식단이 더 낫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이상 중 다섯 명 중 한 명은 단백질 섭취가 부족합니다.
고기를 먹으면 뇌 속에서 행복감을 주는 세로토닌이 증가해 우울증과 의욕 저하를 막아줍니다. 실제로 육류에 포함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은 세로토닌 생성이 주요 재료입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의욕이 떨어지고 우울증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고기를 섭취하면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매일 고기를 적당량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물론 미국인처럼 먹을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 하루 백 그램 정도의 단백질은 꼭 챙기세요. 둘째, 병원에서 말하는 의사의 의견을 참고하되 스스로 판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젊었을 때와 달리 회복 속도가 느리고 한 번의 수술도 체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인데요. 잘못된 수술과 과도한 약물 치료가 가져오는 문제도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의 의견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신중하게 고민하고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건강한 장수의 핵심입니다. 칠십 대에 접어들면 한 가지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의사는 특정 장기의 전문가일 뿐 여러분의 전반적인 장수를 책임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호흡기 내과 의사는 폐 건강만 신경 쓰고 소화기 내과 의사는 위와 장에만 집중합니다. 이처럼 장기별로 접근하는 의료는 종합적이지 않기 때문에 칠십 대 이후에는 여러 장기를 고려한 균형 잡힌 건강관리가 필수입니다. 특히 필요하지 않은 수술이나 과도한 약물 치료는 오히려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치료인지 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지 스스로 고민하고 다른 의사들의 의견을 참고하세요. 여러분의 몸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셋째, 팔십 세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팔십 세가 넘으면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늙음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늙는 것은 자연의 흐름이고 누구도 이를 거스를 수는 없지만 받아들이는 방법에 따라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 사무실에 오셨던 분들 중에 팔십이 넘어서도 아주 건강하고 쾌활하신 분들이 계셨는데요. 팔십이 세의 친구분 네 분이 매주 만나서 당구도 치고 식사와 간단한 술 한잔도 함께 하시는 분들이셨어요. 긍정적인 생각과 정기적인 친교 활동이 개인의 건강에 그만큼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늙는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할까요? 칠십 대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시기에 운동하고 적절히 몸을 관리하면 팔십 대 이후에도 활기찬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칠십 대에 게으름을 피우거나 건강을 방치하면 팔십 대의 불편함이 더해지고 간병이 필요한 시간이 빨리 찾아옵니다. 오히려 팔십 세 이후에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관절이 뻐근하거나 예전처럼 빠르게 걷지 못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해 좌절하거나 화를 내기보다는 작은 불편함조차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팔십 세 이후에도 행복할 수 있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해야겠죠? 팔십 세가 넘었더라도 여전히 즐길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매일 산책을 하거나 친구와의 대화, 간단한 취미 활동을 통해 소소한 행복을 느껴보세요. 둘, 작은 목표를 설정하세요. 큰 변화는 어렵더라도 소소한 목표는 달성하기 쉽습니다. 매일 십 분 걷기, 책 한 권 읽기 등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워 성취감을 느껴보세요. 셋, 주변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커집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교류를 유지하고 새로운 만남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넷, 건강을 유지하는 간단한 습관을 만드세요. 매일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처럼 작은 습관들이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왜 작은 불편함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할까요? 팔십 세가 넘으면 관절 통증, 청력 저하, 시력 감소 등 다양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작은 불편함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 확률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칠십 대에는 늙음과 싸우는 자세가 필요하지만 팔십 대에 접어들면 삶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삶의 기쁨까지 줄어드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마음가짐을 갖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노년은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팔십 세가 넘으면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늙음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늙는 것은 자연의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칠십 대를 어떻게 보내느냐입니다. 칠십 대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시기에 운동하고 적절히 몸을 관리하면 팔십 대 이후에도 활기찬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팔십 세 이후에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작은 불편함이 생기더라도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삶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넷째, 눕기만 하는 생활은 절대 금물. 혹시 쉬는 게 몸에 좋다는 말을 믿으시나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많이 누워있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해롭습니다. 신체 활동이 줄어들면 근육은 빠르게 위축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심장과 뇌의 기능도 저하됩니다. 십 일만 누워 있어도 근육량이 줄어들고 운동 능력이 급격히 감소하는데요. 젊은 사람들은 회복이 가능하지만 고령자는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뇌 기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침대에서 오랫동안 생활하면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우울감이나 의욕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뇌의 활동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매일 한 시간이라도 걷거나 가벼운 운동을 해야 합니다.
산책이 가장 좋은 예입니다. 격렬한 운동보다는 자신의 페이스에 맞춘 걷기 운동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햇볕을 쬐며 걷는 것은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고 기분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계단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내려가는 계단을 걸으면 다리 근육을 효과적으로 단련할 수 있습니다. 물속에서 걷는 운동도 관절의 부담이 덜해 추천할 만합니다. 뇌 기능도 마찬가지로 침대에서만 생활하면 빠르게 쇠퇴합니다. 따라서 매일 한 시간이라도 걷거나 가벼운 운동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은퇴하더라도 무언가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퇴직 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단번에 노화가 진행됩니다. 직장에서 매일 출근하며 자연스럽게 하던 활동이 사라지면 몸은 빠르게 약해집니다. 일본 나가노현의 장수 비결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계속 일하거나 사회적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평균 수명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일본의 나가노현은 고령자 취업률이 전국 일 위이며 평균 수명도 최상위권입니다. 반대로 오키나와는 여성의 수명은 길지만 남성의 평균 수명은 하위권입니다. 그 이유는 고령 남성의 취업률이 낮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회적 활동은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정년 이후에도 가능한 일을 찾으세요. 새로운 취미를 가져도 좋습니다. 사회활동을 하거나 자원봉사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일정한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이 단순히 육체적 쇠퇴를 의미하지만은 않습니다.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노후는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적절한 단백질 섭취, 그리고 사회적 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육체적 건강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건강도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소소한 행복을 찾는 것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칠십 대와 팔십 대가 지금보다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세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